안녕하세요. 센트리지 입주 예정자 협의회 강승복 회장입니다. 아, 저 오늘 중구의 그 안영호 의원을 만나러 이곳에 왔는데, 아, 여기 중구청이에요. 중구청. 중구청에 와서 이제 중구의 안영호를 만날 거니까 나중에 같이 이야기 좀 하고 어떻게 돌아가는지, 그리고 주차 얘기를 주로 할 텐데, 아, 주차랑 이제 현재 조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오늘 저 말고 두 분 더 올 거예요. 저 말고 부회장님이랑 네, 제 용 동동이님이랑 같이 할 건데 일단 들어가고 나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. 중구청, 중구 그냥 중구.
벌써 찍고 있는 거예요?
아, 아까 들어올 때부터 찍었어.
이는 저희가 접촉해갖고 교육청하고 얘기해보니까 난색을 표하더라고.
아, 복산초가요?
그쵸.
교육청에서는.
학교 밑에 파서 주차장 만든 케이스가 전국적으로도 거의 없죠.
울산 여고, 울산 여고만 겨우.
그러고 이게 그 학교 뭐 지하든 뭐 어쨌든 학교 내에 있는 거기 때문에 적어도 부담스러운 거예요.
그렇죠.
그리고 차가 자꾸 들락날락하면 애들에 대한 이제 이런 안전 문제도 있고,
음,
아, 학교 주변 교통량이 늘어나니까.
물론 뭐 그거는 진출입로를 어디로 빼냐에 따라서 조금 좀 달라질 수는 있는 문제지만 그래도 교육청에서는 좀 난색을 표하는 부분,
음.
그게 하나 있고, 일단 뭐 그 주체 그 주소 지금 오케이를 해야 되고, 두 번째는 이 공사비를 누가 낼 것인지,
그렇죠. 그게 제일, 어떻게 보면 그게 제일 큰 문제일 거예요.
이게 제일 커요 사실.
그러니까,
근데 이거, 이것도 이제 지금 조합에서는 구청이나 시청, 교육청에서 좀 내도 우리도 좀 낼게 이제 이건데, 이건 불가능.
아, 지원을 해달라.
왜냐하면 그 노후 주택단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뭐 도시계획이나 막 이런 거 없이 주차장에 이런 거 없이 막 마구잡이로 이제 개발되고 이게 된 게 구청 책임, 뭐 관 책임이 일부 있는 거잖아요.
어,
그래서 이제 그리고 그쪽 사는 사람들이 주차장을 만들 수 있는 여력도 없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일부 토지를 사갖고 주차장을
네.
아, 공영주차장.
공영주차장 만들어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예.
네네.
그거는 되는데 여기는 아직 지어지지도 않은 곳에 세금을 들여갖고 주차장을 만들어주는 거는 백 퍼센트 특혜인 거예요.
아,
그거는.
그쵸. 심지어 이 아파트 주민들을 위한 주차장이니까.
그렇죠. 불특정 다수가 아니라 특정 다수에다가 또 하나는 이게 이제 아직까지 만들어지지도 않은
네.
그렇죠.
아파트를 우리가, 이거는 예를 들어서 개인이 집을 짓는데 관에서 주차장을 만들어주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.
음,
음.
그러니까 이, 이거는 뭐 집단, 이지, 집단인 거잖아.
맞는, 맞는 말씀이시네.
예.
크게 보면 한 덩어리인 거잖아요.
네.
한 개인하고 똑같은 거예요, 이거.
아, 그렇죠. 넓게 보면은 똑같은 거죠.
그래서 이거는 불가능.
음.
이거는 뭐 딴 걸 떠나서 선거법에서도 안 되는 거예요, 이거. 그 이것도 불가능.
예.
그래서 이제 방법이 조합에서 내라. 조합에서 내라.
네.
냈는데 이제 그것도 아까도 안에 이, 이게 있는 거예요.
예. 크게 돈도 없고. 예.
살지도 않는데 주상 뭐 필요해?
음, 그렇죠.
삼 점 공이든 이 점 공이든 영 점 오든 우리하고는 상관없어 하는 사람 팔고 나오면 끝이니까 투자해갖고.
음.
그냥 하여튼 그런 문제가 있고, 그리고 또, 또 하나는 이제 뭐 이게 해결됐다 쳐도 관리 주체의 문제.
음.
아, 유지비가 또 들어가니까.
그것도
관리 주체의 문제인데 이제 그래 방법을 쭉 찾아보는 게, 그럼 조합에서 만들어 갖고 조합 뭐 저하고 직접적으로 뭐 이래 해갖고 얘기한 건 아니고 그냥 저희끼리 이제 계획을 일단은
예. 아, 관 중구 내에서.
어, 어 이제 이래 해갖고 이제 주차 문제가 많이 좀 심각할 거 뭐 법적으로야 뭐 문제 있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보면 사람들이 살게끔 되기 때문에 사는 사람들이 이제 중구민들이 불편해지니 우리 이제
그렇죠.
네, 맞아요.
일단은 거기에 대한 이제 우리가 할 도리는 좀 하자. 대, 대비도 한번 고민을 이래저래 해보고, 어, 그리고 우리도 너가 이렇게 해라.
음. 네.
조합에서 이게 지금 주체가 조합이기 때문에 관에서 강제로 뭐 야 법적 주차 대수는 맞춰놨는데 이거를 누구 나중에 불편할 거니까 일 점 이로 만들어, 삼으로 만들어, 일 점 오로 만들어, 돈이 들어가는 문제니까 우리도 강제로 못 하는 거예요.
그렇죠. 음.
그쵸. 아, 인허가 전에 심의, 심의 때 올리라 그랬으면 상관없겠지만.
음.
음.
음, 그래 되니까 이제 하여튼, 하여튼 그래도 우리도 여러 가지 좀 대안을 좀 찾아보자 해갖고 이제 청년하고 이제 이렇게 머리를 좀 싸갖고 했는데, 하여튼 그래서 복산초등학교 지하는 교육청 주체의 문, 허가의 문제, 뭐 이거는 또 어제 풀면 또 풀릴 수 있어요.
예. 교육청. 예. 아마 저희도 예, 저희도 한
돈 문제보다는 더 쉬운 거예요.
그죠?
번은 생각은 하고는 있거든요.
관리 주체도 이것도 뭐 누가 하든 하면 되는 건데 돈, 결국은 돈인 거예요. 지하도 돈, 복산초등학교도 돈, 그리고 관리 주체도 뭐 예를 들어서 조합에서 예를 들어서 돈 내갖고 지하 주차 만들었다.
예.
이거를 관에 구청에 기부 체납을 하면 되는 거예요.
네.
음, 맞죠.
음.
교육청에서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받아요.
음.
음.
받을 수도 없고.
그래서 구청에서 받아갖고 뭐 구청에서 그걸 받아서 이제 뭐 공, 공영 주차장 해갖고 센트리지 주민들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자리가 뭐 이백 개면 백 개는 센트리지 주민들 공짜로 쓰게끔, 나머지 이제 백 개는 여기서 이제 우, 운영이 돼야 이제 사람도 쓰고, 어차피 이래도 저래도 마이너스예요. 저거는 공영주차장은 요금이 너무 싸기 때문에 특별히 또 저거만 또 비싸게 받을 수는 없거든요.
어쩔 수 없어요.
네.
네, 맞아. 그렇겠죠.
그러니까 이제 그 기부 체납한 주체들한테는 뭐 따로 발급증을 나눠줘 갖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, 뭐 오십 퍼센트든 백 대면 오십 대든 뭐 육, 그거는 뭐 좀 서로 합의해, 아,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까지도 생각을 해봤어요.
네, 그거 뭐, 예, 얘기는 합의는 해야 되고.
그리고 구청에서 맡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그 저기 이제 아파트에서 관리하기도 힘들어요, 저게.
음, 초등학교 지하는 더 그렇긴 할 거예요. 왜냐하면 저희가 어떻게든 아파트는 삥 둘러싸여 있는데 거기만 가운데 탁 들어가 있는 자리라서.
음. 그래서 하여튼 그런 막 여러 가지 이제 부수적인 문제도 있는데, 하여튼 돈이 제일 큰 거지. 누가 돈을 내서 짓느냐 이게 제일 문제지. 그래 하여튼 그, 그렇게 돼 있고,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하나는 또 저거예요. 서둑실공원. 저걸 지하를 팔려면 그냥 공원을 다 없애보고 다시 해야 되는 거라.
뒤집어야 되니까.
그러니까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가 있는 거라.
아,
근데 돈만 있으면 사실 굉장히 획기적인 대안이긴 해요.
그렇죠.
공원도 훨씬 높은 퀄리티로 갈아엎을 수 있고 거기를 한 층만 파는 게 아니라 막 좀 많이 파고.
근데 근데 지금은 공원이 공원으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조합에서 뭐 조금 손보 손 그 이런 과정에서 이제 뭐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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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바꾸는 걸로.
네, 꽤 괜찮더라고요.
근데 그거는 이 공사 규모에 보면 세 발에 아무 돈도 아닌 거라
예.
음.
아예. 그럼 우리끼리 커피 한 잔 사주고 지금 이- 그 아주 돈이 얼마 안 되는 거예요.
음,
전체 이제 비용이 따지면 아무것도 아니라 그냥 저는. 근데 저거를 예를 들어서 지하 이거 뭐 지하가 아니더라도 공원이 이래 있으면 지상 여기만 파도 이걸 뭐 또 저거 이거 저거 파듯이 그 뭐라 해야 됩니까 그거 우리 지 저 저 저 저 저 저 우리 고속도로 가면 이거 산 중간에 뚫고 가는 거 터널 뚫듯이
네, 땅, 터널, 음,
터널 듯이.
그런 식의 공법이 뭐 아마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래 되면 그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모양이더라고요.
아, 그렇죠.
뭐 이래 해갖고 막 하고 막
네, 계속 보존하고 가야 되니까.
음. 그러니까 차라리 그래 할 바사 싹 밀어보고 하는 게 오히려 더 그보다는 하여튼 비슷한지 하여튼 그보다
아, 그러니까 공원을 남겨놓으면 지하철 파듯이 이렇게 파야 되니까
그렇죠.
예,
돈이 많이 들고.
어. 그러니까 원래 없는 거에 뭐 팔려면 시, 돈이 얼마 안 드는데
네.
그렇죠.
있는 거를 보존을 하면서 여기 파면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간다 하더라고.
음, 어, 그거 돈 많이 들죠.
하여튼 뭐 그래 여러 가지 막 저희도 정확하게 이게 뭐 공사비가 얼마 들어가니 막, 막 이렇게 계산해 본 건 아니고
많이 들죠.
그렇죠.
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 토목공사하는 분들한테 대충 얼추 그냥 이래 하면 얼마 정도 이게 더 크다 이게 더 크다라는 정도만 확인한 거고.
음, 네.
하여튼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갖고 지금 조금 하여튼 현실적인 대안이 저것도 조금 힘들어요 사실. 그 저것도 결국은 돈.
그렇죠.
뭐 뭐 확 없애고 하든 아니면 따로 그냥 지하를 뭐 그냥 좀 파갖고 하든 막 하여튼 하여튼 돈.
음.
음.
여기도 조합에서 돈 내야 되고 여기도 조합 돈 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배가 아픈 거예요. 일반 분양자들이 있기 때문에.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제 대안 저 서덕출 공원을 요렇게 있으면 이 주위에 약간 좀 더 파갖고 가생이 그래 지금 이, 이쪽 도로는 조금 더 넓혔어요.
네.
사 미터인가 이 미터인가 더 넓혀갖고
네.
음.
그러니까 이 주차 약간 공간이 좀 더 나아요 지금 밖에.
아, 초등학교 지금 짓는 거기 옆에 그 주차선 그어져 있는 거기 말씀하시는 거예요?
어, 그 요걸 약간 하여튼 좀 이걸 이렇게 지금 그 저거 저거를 한번 자료를 어떻게 됐는지 갖고 오라 했는데 지금 어제 오늘 저 당직 쓰고 해갖고 오늘 없어갖고 월요일 갖고 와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게요.
음. 네. 아, 예, 예.
하여튼 그래갖고 그거를 조금 줄여갖고 이제 했는데 보니까 어 이게 대안이 될 수 있겠는 거라. 그럼 요거를 한 이 미터 정도 더 넣으면 삥 둘러갖고 차를 대면 뭐 예를 들어서 한 오십 대.
음, 서석출 공원 전체를 삥 둘러서.
응. 뭐 그, 그 이렇게 돼 있으면 요쪽 요로 요 정도 요렇게 까는 거는 크게 또 막
그렇죠, 그렇죠.
네.
힘들진 않거든요. 막 뭐 위험도나 막 이런 게.
네네.
하여튼 그래서 그것도 지금 대안이 될 수 있겠다. 오히려 그게 돈은 제일 적게 들고. 근데 결국은 주차 뭐 공간이 생긴다 손 치더라도 하, 칠억짜리 아파트에 받게 되고 R을 얻고 B를 맞고 <laughs> 간다는 게 나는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
음.
지금도 저는 어찌됐든 뭐 한 몇 개월 늦더라도 전체 다 지하 이 층으로 파는 거는 시간상 금액상 이런 거 불가능하니까 일부라도 조금 지대가 좀 높은 데는 조금 더 파갖고 오고 뭐 하여튼 일부 단지라도 되는 데라도 그런 데라도 좀 해놓으면 지하를 파는 게 좀 더 낫겠나.
예.
어차피 돈이 들어간다면. 그래서 이 돈은 그렇게 되면 시공사에도 일부 좀 양보를 하고 조합에서도 양보를 하고.
시공사에서 예, 서로 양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연면적이 있으니까 시공사가 평당가 십만 원만 낮춰줘도 어마어마한데.
맞죠.
진짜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데.
그러니까 저희가 일단은 얘기한 게 아까 그 큰 도로, 밖에 큰 도로는 솔직히 저희도 못 되는 거 아는데
안타깝네요.
그래.
안에 내부 도로에 대대 대신에 이제 카메라를 설치하는 거예요. 지금도 왜 초등학교 근처에 보면 그 삼십 카메라 있고 그것도 있잖아요. 씨씨티비도 있잖아요. 씨씨티비를 달아서 지금 그 외부도 저녁 여덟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는 봐주잖아요. 그것처럼 아침 그 시간 동안에는 입주자들이 될 수 있게, 그리고 그 이후에는 카메라를 계속 작동하면서 벌금 맞게, 그렇게 하면 그나마 조금 지금 총 이 차선, 이 차선, 사 차선이니까 한쪽씩만 조금 더 되면은 그래도 조금 낫지 않을까. 지금 현실성으로 지하 못 파고, 복산초 지하 못 파고, 서독출공원도 거의 못 파고, 그러면 남아있는 대안은 거의 그 정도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 그거는 뭐 큰 어려움은 아니에요.
네, 그래서 총 몇 대가 나올지 저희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일반 분양자들은 몇 대인지 조사를 했으니까, 그 저희가 초창기에 나왔던 얘기가 뭐였냐면, 한 대는 등록제 무조건, 한 대는 무조건 들어와서 안에 댈 수 있게 하고, 예, 거의 뭐 지정석이죠.
내 자리를 지정해 놓는 거죠.
어떻게 보면 뭐 지정석이 안 될 수도 있지만 뭐 아파트별로 그렇다대요.
네.
그거는 입주자 대표에서
네.
예, 예, 스티커별로 스티커로 나눠서 하는 데도 있다 하더라고요.
팔고 보면 돼. 밑에 몇 호 몇 호 몇 호 적어놔도 돼.
예, 예, 그렇게 해버리고 두 대 이상 넘어가면 그 차들은 이제 밖으로 대게 하는 거죠.
네, 아예 적어 놓는 거죠.
대신에 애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아침 그 시간에는 절대 못 되게 하고, 저녁부터 그 다음날 아침까지만 이제 어느 정도 좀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통상적으로 보면 주차장이 이래 있으면 우리가 이중주차까지 하면 이제 뭐 일 점 일이라 해도 한 일 점 이 정도, 한 영 점 이에서 영 점, 한 영 점 이 정도는 커버가 되거든요.
음, 네. 음.
그게 흐름에 완전 막는 그게 아니고 좀 불편하지만 그 지금 주차장 저게 설계를 다시 해야 돼요.
네.
그러니까 아까도
이백 대, 이백 대를 늘리면서
영 점 오 센티미터씩 들어갔다는 게 진짜 요즘 다들 큰 차라서.
그것도 그렇고 제가 지금 이백 대를 늘리면서 야들이 흐트러 놓은 거예요. 지하에서는 차, 지하에서는 이제 아파트별로 다 뭐 일 동, 이 동, 삼 동 있으면 다 통, 통하잖아요.
네.
다. 근데 이게 이제 이, 하여튼 막 이쪽 저쪽 자들이 이제 막 배치 따로 막 처음에 했는 데는 아니고 이제 일단 늘려야 되니까 이것도 줄이는 것도 다 줄인 건 아니고 줄일 수 있는 건 좀 많이 줄이겠죠.
음. 좋구나.
그래 줄이면서 야들이 원래 지하 주차장 설계를 흐트러 놔보는 거라.
음, 설계 변경을.
기본 처음 도면에서 많이 틀어놨구나.
그렇지. 그게 이제 그래야 뭐 불, 덜 불편하고 차 뭐 누가 왔을 때도 우리가 이렇게 가면 아 당연히 요는 일 동이고 요는 이 동이고 막 뭐 이런 최초 이제 이쪽에서 이제 이거를 약간 흔들어 붙는 거지 그냥 쉽게 말하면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. 그래서 저 하여튼 지하 저거를
그게 지금 변경할 수 있는 요지는 됩니까?
그러니까 지하 이거 이거는 설계 변경을 해도 설계 변경을 하면 되거든요.
금방 하죠, 금방.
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게 큰 아파트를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이, 여기 있는 거를 일로 가면 문제가 되지만 지하에 이제 이거 뭐 약간 이거 하는 거는 그거는 경미한 변경 정도라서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.
네, 그렇죠.
어차피 대규모 지하 안전성 평가 끝났을 테니까.
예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와꾸는 딱 짜져 있고 그 안에서 약간 흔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이 이걸 근데 또 바로 잡으면 예를 들어서 아까 이백 대가 좀 사라질 수도 있지.
예, 안에서.
그게 지금 일하지는 못하고 저하지는 못하고 그런 게 좀 불편해요.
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저희가 입주자민들이 가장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주차 문제, 주차 문제 가장 금하고 이제 요즘에 이제 층간 소음 문제, 층간 소음 문제 그게 가장 지금 가장 건의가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.
음. 그렇죠.
근데 이게 지하를 늘릴 거면 팔 거면은 확 파야 되는 게 찔끔찔끔 파면 램프 돌리고 뭐 하면 실제 대수가 별로 안 늘더라고요. 그래서 팔 거면 진짜 확 밀어야 돼요.
음,
그 거기를.
효성에서 현대 들어오면서 오히려 안에 내부 자재나 뭐 이런 것들은 일, 이 등급씩 다 내려와 버리고.
근데 그런 자재를 바꿀 수가 없나요? 만약 일분자들이 시공사에 요청을 해서 자재 등급 같은 걸 바꿀 수가 없나요, 우리가?
음. 싸워야죠.
계속.
싸워야죠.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두 부류인 거잖아요.
어, 음, 음,
조합원이 있고 일반 공장인 게. 뭐 인원이야 이제 일반 공장이 많지만 이 둘이서 딱 합쳐갖고 갖다 붙어야 되는데 이게 왜냐면 그게 또 어려운 거예요. 왜냐하면 시공사에서는 소수 야들 잡는 게 오히려 더 편거든요.
음.
편고 어차피 지금 조합원들은 무상으로 지금 주는 것들이 있고
그렇죠.
야들 입 다물게 하는 거는 아무것도 아닌 거라.
그, 그 옵션들이 다 기본 조합은 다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.
그렇지.
그렇죠.
근데 실제적으로 같이 해갖고 붙어보면 뭐 바로죠. 근데 이제 뭔가 자꾸 바뀌면 조합 돈이 <laughs> 자꾸 들어가기 때문에.
맞아요. 그걸 제일 걱정하더라고요.
근데 이제 시공사에서 선물로 줄 수 있는 것도 있어요.
아, 시공사에서.
시공사에서. 그렇죠. 그거를 어디 내려가야죠. 근데 그렇게 한번 할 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 기다리면 안 돼요.
예, 그건 맞는 것 같아요.
핑계는 당연하지. 핑계를 대갖고 무조건 안 만나고 시간 잘 끌고 얼마나 좋습니까? 코로나 코로나 상관없다 상관없다 이래가 무조건 만나자 이래가 응, 우리 세 명 갈게 누구 둘이 나온나 뭐 예를 들어서 대표이사하고 상무하고 둘이 나온나 이제 이래 하면 이제 딱 밑으로 해갖고 어, 우리 세 명 갈게 누구 나온나 아니면 우리 둘이 갈게 누구 쓰이 나오든가 뭐 뭐
아, 맞 진짜 코로나 핑계 너무 좋아. 음, 음.
그리고 공적 모임은 괜찮아요. 공적 모임.
그렇죠.
공적 모임은 다섯 명 돼도 되고 열 명 돼도 되니까 상관없다.
음.
총회 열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.
음.
어,
그러니까 하여튼 그렇게 방법 가고 주차장 문제.
네.
울산의 최고의 대장 아파트가 어? 주차가 일 점 일이다.
이,
이거는 진짜 웃음거리다. 그래 일단은 우리가 하여튼 구청에서도 어, 저희 저도 이제 저 뭐냐 시공사 측에 한번 대안을 너도 한번 좀 짜봐라.
네.
저 앞에서 얘기해봐야 콧방귀도 안 낄 거예요.
지금 조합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. 들어보니까.
하여튼 그렇게 일단 우리가 공적으로는 안 되고,
그렇죠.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정말 관에서 움직이면 정말 특혜가 될 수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.
그래서 아마 쟤네들이 우리가 쪼아서 하면 뭔가 조금 대안을 우리보다야 지금 밥만 먹고 뭐 저 삽질하는 이 회사이기 때문에 뭔가 우리가 보지 못하는 뭔가 있을 수도 있어요.
아, 음,
그리고 또 차다 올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해야 뭐 적어도 앞으로 공사하는데 편할 거고.
음.
내 내 갖고 이래 보고 있으면 막 미쳐볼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그걸 떠나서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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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부분은 이제 뭐 청년도 그렇고 막 하여튼 하여튼 주차장에 대한 걱정은 사실상 많아요.
네, 그래서 저희도,
더 좀 그런 게 다들 지금 아들뻘 나이고 이제 딱 첫 아파트 내지는 이제 두 번째 조금 느리가 가는 이런 거기 때문에 그게 있는 그 하여튼 여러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내보고 저는 어 제가 하여튼 청장님도 그렇고 어 청장님한테도 어 우리 이렇게 한번 만나기로 했다 하고 일단 뭐 여러 가지 얘기한 듣고 우리가 또 해줄 수 있는 부분 어차피 우리 구민이니 그러니까 저희가 보는데 일반 분양자하고 조합원하고는 다른 거예요.
아, 네. 음,
얘는 선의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.
그렇죠. 조합이 무너지면 저희는 진짜 다 피해자죠.
응, 선의 피해자 돼. 조합원은 어차피 저거가 투자해갖고 이거 하는 거기 때문에 손해볼 수도 있고 이익 볼 수도 있는 건데, 특히 이제 일반 분양자들 대다수가 이제 실거주자, 이 실거주자들은 피해를 입혀서는 안 돼.
음, 네,
그러니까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주자. 이제 이, 이렇게 얘기가 된 거고. 하여튼 제가 또 하여튼 알아볼 수 있는 거 뭐 뭐 하여튼 이런 거는 또 제가 할 테니까.
네,
그래서 하여튼 저 집행부 딱 핵심 집행부 만들 때 항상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. 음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여러 가지 하여튼 청장님도 그렇고 우리가 저도 그렇고 이제 우리가 또 생각하는 거하고 또 실질적으로 당사자들하고 어 뭐
네,
우리는 일부터 오까지 할 수 있고 여기는 육부터 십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게 또 합쳐지면 딱 하나의 딱 완성된 덩어리가 될 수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같이 이렇게 협력해 가면 안 되는 거 없어요, 사실.
맞아요.
그래서 좀 그리고 이쪽에 문제가 오면 같이 서로 땡겨주고 같이 이렇게 가면 어 제가 봤을 때는 평창도 참 어렵다 어렵다 했는데 결국은 딱 또 다 해결되고 전선도 또 날리고 어 뭐 이렇게 되니까 하여튼 하나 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에 응집된 만큼 여기 움직이는 만큼만 바뀐다는 거.
음, 음,
요거는 불변해.
솔직히.
예. 그리고 저희가 끌고 갈 수는 없거든요.
아, 그건 맞아요.
여기 쭉 가면서 어 요거 보충 좀 해주세요. 보충 좀 해주세요. 이, 이게 우리가 사이드는 될 수 있지만 우리가 끌고 가지는 못해요. 왜냐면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.
맞아요.
네.
예. 그래서 좀 많이 힘드실 거예요, 이게. 저도 막, 막 어디 그 뭐 나서기 싫어도 막, 막 이렇게 내 시간 내, 내 돈 내, 내 노력 막 이렇게 내갖고 하는데 정말 힘들, 힘들어요. 저도 많이 해봐서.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나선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, 진짜. 그래서 하여튼 뭐 즉 하면 뭐 자료라든지 뭐 안에 음 뭐 조합 안에 뭐 또 자료라든지 아니면 구청에서 이제 뭔가 좀 필요하다는 게 있으면 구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또 같이 또.
네네.
의원님이랑 얘기는 다 끝났고요. 벌써 시간이 몇 시지? 열 시 이십이 분. 네, 시간 벌써 열 시 이십이 분이고 저희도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